안녕하세요, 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갖고 온 랜박은 정말 소장용, 그냥 거의 소장용 랜박이고, 포카는 두 장씩 가져왔고 나머지는 한 장씩 해서 가지고 왔는데, 가격은 우편비 1,000원, 택배 4,000원, 원가가 9,000원, 팔가는 3,000원 해서 3배 에눌한 가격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푸시박스가 다 정리해가지고 꺼내기가 힘들어서 그냥 에즈박스에 이렇게 가지고 왔고, 그럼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여기는 휴대폰 그늘 때문에 어두운 점 이해해 주시고, 이거는 하루님 출처, 시안님 출처, 이건 제 출처. 이거 제가 무광으로 뽑으려고 했는데 유광으로 뽑아가지고 이게 그래도 좀 반딱반딱해서 이쁘긴 한데 저는 좀 무광으로 뽑고 싶었는데 유광으로 뽑았을 거예요. 하여튼 그리고 이건 비원님 출처 이렇게. 그리고 눈꽃하늘님 출처, 그 다음에 미사루님 출처, 종강님 출처, 그리고 제 출처 들어갑니다. 제 쿠폰 하나 들어가고, 개찌님 출처, 금강님 출처, 토끼님 출처, 태태구리님 출처, 눈꽃하늘님 출처, 여기서부터 제 출처, 유찬님 출처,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. 포카는 4,000원에서 5,000원 정도 가격 가져갔고, 이렇게 해서 끝났고, 혹시나 구매하고 싶은 분은 설명창에 있는 오프채팅방 들어오셔서 양식 적어주시면 됩니다. 그럼 모두 안녕!